파나마 각국 정상 여러분, 현재 전 세계는 무력 분쟁, 무질서한 이주, 초국경 조직 범죄, 글로벌 기후 위기로 인류가 고통받고 있으며, 이에 민주주의 정부는 당분간 아주 어려운 도전 과제에 대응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도전과제에 대응하려면 다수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모두가 이러한 위기를 야기한 원인들에 대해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주의 제도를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저는 임기 중 파나마의 민주적인 제도를 계속 옹호했고, 권력 분립을 엄격하게 지키고, 인권을 보호하며 법치를 지키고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정활동이 민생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정부정책을 펼쳤으며 특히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함으로써 취약층을 지원하고자 했습니다. 이를 통해 취약집단 국민들도 경제활동에 참여하고 통합적인 인간 개발의 토대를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외 기빈 여러분, 국민의 민주주의 참여를 위해서는 모든 부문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사회의 요구를 충종하며 국민의 의지를 존중하는 열린 정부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현 정부 정책의 근간입니다. 우리는 민주주의의 원칙을 추종합니다. 동일한 의지를 가지고 5월 5일 열리는 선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파나마 국민들이 자유롭게 자신들의 참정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또한, 민주적으로 선출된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는 과정이 질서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내외 기빈 여러분, 파나마는 협소한 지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북미와 남미를 연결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바다와 항로의 교차 지점이며 상호 이해와 다자 대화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는 강력한 민주주의 국가들의 연대에 기여해야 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이 차별 없이 자유를 누릴 수 있으며 법치와 평화가 정립된 공정한 사회를 구현할 수 있는 효과적인 민주주의가 필요합니다. 민주주의의 연대의 정신을 바탕으로 오늘날 각국 정상들이 앞으로의 미래를 생각하며 시민 참여와 서로 다른 이견에 대한 관용을 중시하는 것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안전한 경로라는 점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제2차 민주주의 정상회의에서 했던 촉구의 메시지를 상기하고자 합니다. 당시 저는 말이 아니라 구체적 행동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민주적 제도가 국민의 삶을 개선하지 못한다면, 민주주의 제도의 가치를 칭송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